예, 반갑습니다. 광협자재무애문이다. 이런 말이 있죠. 십편연기에 나오는 말입니다. 광, 넓다, 협, 좁다, 자재, 거기에서 그렇게 존재한다. 무애, 걸림이 없다. 이랬죠. 넓고 좁음에 걸림이 없다. 바꾸어 말하면은 크고 작은 데에 걸림이 없다. 다시 생각해 보면은 큰 것이 큰 것이 아니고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다. 모두가 크다. 이런 말이죠. 내가 큰 일을 할 사람인데 이런 사소한 것쯤이야. 그런 말이 어, 옳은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이겠죠. 내가 큰 일을 할 사람인데, 그런데 그 큰 일이 바로 눈앞의 작은 일과 다르지 않다. 이 말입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작게 보이는 일이 모든 큰 일보다도 더 크다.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광협에 자제하고 대소에 자제해야 됩니다. 자제, 물, 모든 것은 원래 그렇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남이 볼 때 내가 하찮게 보일 수가 있지만은 부처님께서 볼 때에는 내가 엄청나게 큰 사람입니다. 그죠? 내가 갇혀있는 이 조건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것이 지금 나에게는 제일 큽니다. 그죠? 세상에 아픈 사연도 많지만은 내 사연보다 더 아픈 거는 나에게는 없다. 바로 크고 작은 게 같기 때문입니다. 큰 병에 아랍다. 괴롭겠다 그러죠. 하지만은 내 손톱 밑에 가시가 박혔다. 온몸이 다 괴롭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을 입장을 바꾸어도 또 같은 이야기가 됩니다. 크고 작은 것에 걸림이 없다. 내 아픔에, 남의 아픔에 이제 소홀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눈앞의 이 하찮게 보이는 일을 소중하게 여긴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뭐 어려운 협상의 실마리를 푸는 것도, 아주 국가적인 협상의 실마리를 푸는 것도 개인적인 어떤 체험이나 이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취미 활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떤 사람은 야구 경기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한편이 되어서 바로 국가적인 문제를 풀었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개인적인 아픔에 공감을 해서 그래서 문제를 풀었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크고 작은 것이 거기에 큰 게 아니고 작은 게 아니다 이랬을 때는 뭘까요? 모두가 크지요. 모두가 크다는 말은 뭐예요? 거기에 붙는 이름이 가치가 같다, 이 말입니다. 상대방이 참 애국자다 이런 말을 했을 때 훌륭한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 애국이 어떤 애국이냐에 따라서 바로 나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국적이 다르다 했을 때는 상대방 나라의 애국이 나에게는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름에 속지 않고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있는 그대로 봅니다. 그래서 아, 훌륭한 사람이다. 그러면은 누구한테 훌륭한 사람이냐, 어떻게 훌륭한 사람이냐, 더불어 같이 살기 위한 훌륭함이냐, 아니면은 우리끼리만 잘 살기 위한 훌륭함이냐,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런 것이 큰 게 큰 게 아니고 작은 게 작은 게 아니고 이름이 그 이름 그대로가 아니다. 그래서 그러한데 걸림없는 것, 있는 그대로를 보는 우리들의 지혜입니다. 큰 것과 작은 것을 구분함에 의해 가지고 바로 근본적으로 모두가 부처님이고 모두가 부처님 일이다. 이것을 우리가 소홀히 생각하기 쉽다 이거죠. 크고 작다 스쳐 지나가는 우리들의 업이 그러한 것이지요. 큰 것을 위해서 당신이 희생을 해라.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희생하라는 사람이 정작 자기 자신은 그 크다고 하는 것보다 하찮게 희생시킨 자기 자신은 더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게 큰 게 아니고 작은 게 작은 게 아니고 지금 눈앞의 이 마주하고 있는 인연에 충실하자. 지금 여기에서 바로 작은 일에 충실하면 작게 보이는 이것이 바로 크다. 이것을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작은 일에 무한히 큰 사연이 들어있습니다. 내 눈앞에 마주한 사람, 이 사람을 통하여서 이 사람과의 지금 이 인연이 큰 공덕을 이끌어냅니다. 이 사람이 작은 사람이 아니다. 마찬가지로 나도 작은 사람이 아닙니다. 남이 그렇게 봤을 뿐이에요. 남이 그렇게 봤을까요? 남 가운데 어떤 업이 그렇게 봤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업이 새롭게 눈을 떴을 때는 바로 새로운 그러한 나의 모습이 보이는 거지요. 큰 나의 모습이 보인다. 바로 내가 나의 큰 모습을 보고 내 당신이 나의 큰 모습을 본다. 바로 광협자재 무애다 하는 그러한 있는 그대로를 보는 그런 연기적인 생각, 우리들의 생각 방식의 하나입니다. 세상보다도 내가 중요하고 세상보다도 당신이 중요하다. 눈앞의 모든 일들, 여기에서 가장 큰 것들이 담겨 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한 티끌 속에 시방세계가 담겨 있다. 이렇게 말하죠. 일미진중 함시방. 그렇습니다. 눈앞의 작게 보이는 이러한 일들, 여기에 온 세상을 덮을 수 있는 공덕이 숨어 있다. 작게 보이는 것은 작게 보고 있는 착각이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넓고 좁음에 자제하여 걸림이 없고, 크고 작은 작게 보이는 그것에 자제하여서 바로 걸림이 없는, 그리하여서 티끌 하나에서도 온 법계를 덮을 수 있는 공덕을 드러내는 그러한 나날들, 지금 있는 그 자리를 부처님의 큰 마음과 큰 지혜와 큰 공덕으로 피워내는 오늘 하루, 바로 보살의 하루고 우리 도반님들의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는, 그리고 본래 그대로 언제나 어디서나 한계를 초월한 모든 큰 일을 크게 다스려 나가는, 크나큰 일을 작은 인연 속에서 드러내는 불보살과 함께하는 불보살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큰 마음과 함께 합니다.